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혈관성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우리 2차성 고혈압이라고 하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거의 한 형태예요. 2차성 고혈압의 일종입니다. 예. 2차성 고혈압이 뭐라고 했죠? 2차성 고혈압은 특별한 어떤 원인이 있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본태성 고혈압은 특별한 원인을 우리가 밝혀내지 못한 거죠, 아직. 그래서 그거는 그냥 나이 들면서 발생하는 고혈압이다, 이렇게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2차성 고혈압은 그런 게 아니고 어떤 특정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고혈압을 2차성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이제 뭐가 있냐면 콩팥 혈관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에 콩팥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오른쪽 왼쪽 해가지고 두 개가 있고, 그럼 이 콩팥의 혈류는 어떻게 나오냐면 심장에서 이제 대동맥이 쭉 나오죠. 대동맥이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내려가던 중에 이렇게 혈관을 이렇게 내는 거예요. 콩팥으로. 예, 그러면 이 혈관을 걸러가지고 다 파악을 한 다음에 노폐물은 소변으로 이렇게 콩팥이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혈관이 굉장히 중요한 혈관입니다. 근데 얘가 이렇게 뻥 뚫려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얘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여기가 이렇게 막 좁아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좁아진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입구가 좁아지는 그런 형태가 제일 많습니다. 예, 이렇게 좁아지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좁아지면 이 콩팥으로의 혈류 공급이 감소하게 되겠죠. 혈류 공급이 감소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요, 콩팥에 있는 JGA라는 게 있어요. Juxta Glomerular Apparatus라고 하는 어떤 구조입니다. 구조. 이걸 이제 자극을 하면은요, 여기서 이제 뭘 만드냐면은 레닌을 만들어요. 레닌. 예. 이건 이제 제 영상을 쭉 시청해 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익숙하실 거예요. 이 레닌이 만들어지면은요, 뭐가 이제 활성화가 되냐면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 요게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예. 그럼 얘네들이 뭐 하는 거냐면 혈압 올리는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이 혈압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혈압이 생기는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요 JGA라는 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당뇨병성 신증 할 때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너무 자세하게 드리면 이 논점이 너무 많이 <laughs> 벗어나서요. 그냥 콩팥에 있는 어떤 좀 세포 덩어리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혈류 공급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레닌이 증가해서 혈압을 올릴 수가 있는 그런 형태의 신혈관성 고혈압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실은 혈류 공급이 떨어진 게 여기가 막혀가지고 이 경우에는 혈류 공급이 떨어진 거잖아요. 여기가 좁아졌으니까. 근데 콩팥이 그걸 알 수는 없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한 거냐면 우리 몸 전체에 뭔가 볼륨 이게 이제 부족한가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레닌을 빨리 올려서 볼륨 이걸 저기 유효 혈장량 이런 걸 좀 올려라 뭐 이렇게 이제 명령을 내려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더 이미 지금 볼륨에는 별 문제 없잖아요. 근데 더 늘리니까 또 혈압이 상승하게 됩니다. 예, 그런 어떤 기전으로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꼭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냥 안지오텐신 이 계가 활성화되는 것만으로도 혈압은 오릅니다. 그래서 어찌 됐건 간에 이런 콩팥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좁아지면 혈류 공급이 줄어들어서 신혈관성 고혈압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 그럼 얘가 왜 좁아질까요? 이게 좁아지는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좁아지는 원인은요, 몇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동맥경화입니다. 동맥경화. 예. 동맥경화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예. 동맥경화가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 이쪽 동맥이 이렇게 경화가 돼가지고 좁아지면은 이런 문제가 다 생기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약간 드문 건데, 섬유근성 이형증이라는 게 있어요. 이형증. 이거는 혈관에 있는 어떤 레이어, 그 층 자체가 너무 이제 두꺼워져 가지고 생기는 그런, 그러면 이제 안은 좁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원리로 이제 좁아집니다. 우리나라 이제 조사를 해보면 동맥경화가 한 8, 90% 정도 되고요. 한 10% 정도가 이제 섬유근성 이형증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좁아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좀 이건 굉장히 드물긴 한데, 그래도 뭐 없지는 않아요. 이게 타카야수 동맥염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맥에도 염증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동맥염에 의해서도 여기가 이제 좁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걸 이제 언제 의심을 할 수 있냐면은요, 제가 2차성 고혈압을 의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2차성 고혈압을 의심할 수 있는 여러 상황들, 그걸 다 그대로 적용을 하면 됩니다. 여기다가 다 가져와서 그대로 이제 그때 다 이제 이런 걸 또 의심을 하는 것 중에 하나죠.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특히 이제 신혈관성 고혈압은 언제 의심하느냐 그러면요, 일단 이 양쪽 신장의 크기의 차이가 있을 때, 신장 크기의 차이가 있을 때, 이거는 뭐 우리가 겉에서 봐서는 뭐 신장의 크기를 알 수 없으니까 뭐 이제 초음파라든지 CT라든지 그런 영상을 보다 보면은 이제 콩팥의 크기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크기가 차이가 너무 많이, 많이 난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여기는 혈류가 빵빵한데 이쪽은 잘 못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쪽이 이제 크기가 작아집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은 뭔가 이 혈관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이 혈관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콩팥 자체의 문제라면 양쪽 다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우리 지금 굉장히 많이 복용하는 혈압약 중에 뭐가 있냐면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 억제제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ACE inhibitor, 영어로는 ACE inhibitor라고 하고, 또는 이제 ARB, 이건 이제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인데요. 요거랑 요거는 원리가 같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차단시켜 주는 거예요. 얘는 이제 안지오텐신 활동을 못하도록 하는 거고, ARB는 안지오텐신이 실제 작용해야 되는 세포의 수용체에 가서 붙는 거를 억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작용 기전은 약간 다르지만 효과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사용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그러니까 만약에 이 신혈관성, 이 혈관이 좁아졌을 때 얘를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갑자기 콩팥 기능이 악화됩니다. 급성 신기능 악화가 발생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제 안지오텐신 억제하는 거잖아요. 안지오텐신 겨우겨우 이쪽에 이제 이 혈류 요걸 딱 유지시켜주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얘를 빵 하고 억제시켜 버리니까 이제 정말 갈 혈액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무 문제도 없어요. 이 굉장히 많이 쓰는 혈압약이거든요. 이제 보통 분들한테는 아무 문제도 없지만 이런 어떤 신혈관에 문제가 있을 때는 꽤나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신기능 악화시키니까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우연히 어디선가 발견이 됐다. 그러면은 아, 혈관의 문제 아닐까, 이렇게 거꾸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이걸 갖다가 진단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이제 또 캡토프릴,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제 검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줘보고, 캡토프릴이라고 하는 약이 이제 이 ACE inhibitor 중에 하나거든요. 캡토프릴, 캡토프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줘보고 정말 이 신기능이 악화가 되는지, 그러니까 뭐 신기능이 악화가 되는지 보는 건 아니고 사실 레닌 분비를 봅니다. 예, 레닌이 올라가는지 이런 거 이제 보는 건데, 어쨌든 간에 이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또 테스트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근데 테스트 중에서 제일 이런 걸 볼 때 정확한 테스트는 뭐냐면은요, 조영술이에요. 조영술. 조영술. 실제 카테터가 들어가가지고 여기 위치시켜놓고 조영제를 쏴보면 좁아졌으면 좁아졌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제일 정확합니다. 물론 뭐 CT나 초음파 이런 걸로도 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심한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치료는 여기다가 스텐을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넓혀주면 되는 겁니다. 예, 스텐을 넣어주면 된다. 예, 그러니까 뭐 이게 심하지 않으면 굳이 뭐 이런 걸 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제 심해져서 이제 문제가 될 경우에는 스텐트를 넣는 방법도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신혈관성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